씨네큐브라는 곳인데 예술 영화들 많이 하는 극장인데 사운드도 되게 좋고 낭만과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꼭 가보세요.
제 최애 극장은 인디스페이스라는 극장인데요. 다양성 영화와 예술 영화를 상영하는 극장이고요. 요즘 되게 재미있는 저예산 영화들이 많이 개봉되고 있는데 인디스페이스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가박스 홍대인가를 자주 가요. 왜냐면은 그 달콤한 맛 팝콘이 정말 이렇게 뭉쳐져 있을 정도로 굉장히 sweet하기 때문에 여러분 추천합니다.
더숲 아트시네마입니다. 노원역 바로 앞에 있는데요. 어, 커피도 맛있고 빵도 맛있고 무엇보다 그 아늑한 상영관 안에서 영화를 보면 집중도가 상당히 올라갑니다.
어, 상암동에 있는 한국영상자료원인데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시네마테크예요. 그래서 다른 멀티플렉스에서 상영되지 않는 그런 영화들도 많이 이제 무료로 상영을 하고 있어서 블루레이나 이런 여러 명이서 빌려서 볼 수 있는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태백에 작은 영화관이라고 아주 프라이빗한 영화관이 있어요. 특별한 공간에 들어간 것 같아서 영화도 더 몰입이 잘 되고 거기가 공기도 맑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걸 추천드립니다.